정준호 신현준 미친 티키타카.
아, 여기 있으면 어떡해.
깜짝이야. 아니, 여기서 만나기로 했잖아.
아, 전화를 받아요, 전화를.
바깥에 있어서 추운데.
바깥에 여기서 기다리고 했잖아.
아, 이 양반아, K 앞에서 만나기로 했잖아.
그다음에.
신한은행 앞에서 기다린다고 그랬잖아.
아, 그럼 전화를 받던가 좀 문자를 줘야지.
단체 문자 해놨잖아. 여기 에어부산 앞에서.
뭔 단체 문자가 뭔지 내가 한참을 찾아가지고 가서 문자를 하려면 정확하게 보내야지.
정신없어. 아이, 정신없어. 단체 문자에다 해놨잖아.
어디 있어?
세 개나 보냈네. 정신없어. 여기다가.
어디 있어, 어디?
여기 있네, 이 양반아. 저기 해놨잖아. 부산 에어부산 앞에서 신한은행 K. 아침부터 10이야. 어디가? 내 얼굴 봐봐. 내 얼굴 못 보는 거 보니까 쪽팔리네.
빨리 와! 식사를 안 하셨나 봐요, 다.
아니, 기다렸죠.
아, 나는 먹고 왔는데?
배먹이 밥 먹자 아니야. 아, 이거 원래 밥 먹으러 오기로 한 거 아닙니까? 뭐?
조선호텔 중식당에서 코스로 먹고 왔어요.
야, 이 새끼야! 니 혼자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야 돼.
아니, 시간이 지났는데 밥을.
야, 이거. 야, 너희들 가라.